안녕하십니까. 경력변화 전문가 신현종입니다. 대학 전공과 관련된 이야기 계속 오늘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좀 개인 일정이 바빠갖고 어, 강의 관련된 부분을 잘 못 올렸는데, 얼마 전에 제가 부산의 한 대학에 다 전공자들을 대상으로 한번 특강을 좀 다녀왔어요. 학교에서 기회를 주셔가지고 다전공의 혜택, 그리고 우리가 같은 시간을 투자해서 추가적으로 돈이 많이 들지 않는데 굳이 왜 안 하느냐, 그리고 공기업과 사기업 취업과 관련해서 다른 부분들을 제가 짚어주고 어, 좀 강의를 통해서 학생들을 만나고 왔습니다. 오늘 제가 유튜브 영상을 통해 가지고 필요한 부분만 간단하게 좀 이야기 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좀 만들어 봤어요. 특히 지금 이제 대학을, 대학 입시가 지금 진행되고 있고 이월 달까지 계속해서 아마 학생들 들어오고 빠지고 입학 뭐 아마 계속 고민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아셔야 될 거는요, 대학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이런 경우가 있어요. 전과나 또는 어 부전공이나 복수전공이나 연계전공이나 융합전공이나 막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아무 입학전공이나 생각해서 들어가서 다른 수가 생기겠지, 또는 일부 대학 같은 경우는 소속 전환이라고 하는 내가 상당히 상위권 대학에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어, 선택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은 그런 거 저는 웬만하면 보고 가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일단은 우리가 보통 대학에 입학을 할 때 전공 관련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자, 보통 우리가 전공을 지금 이제 고교학점제가 들어오면 조금 바뀔 것 같은데, 대부분 점수에 맞춰서 어, 대학에 입학을 하다 보니까 점수를 맞춰서 입학을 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들어와서 생기는 생각이 있어요. 뭐죠? 전과입니다. 전과는 학교마다 조금 기준은 다른데 보통은 성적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전과 같은 경우는 보통 성적을 어떻게 가져갈 수 있느냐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합니다. 자, 그러면 성적이 내가 기대했던 게 안 나왔어요. 자, 그러면 생각하는 게 뭐죠? 당연히 반수입니다. 반수를 또 고민을 하게 되는데 이런 게 있어요. 최근에는 이 입학 정원이 계속 줄어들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서울 상위권 대학에 갈 수 있는 어, 인원을 포함해 가지고요. 어, 그냥 뭐 이런 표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인서울 안에 있는 이 정원은요, 사실 그대로예요. 그래서 인서울의 정원이 거의 그대로 있기 때문에 이 안에서 움직이는 인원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다니는 학교가 인서울은 아니거나 뭐 지거국은 아닌데 전공을 조금 더 유리한 걸로, 유리한 전공으로 취업이죠. 예, 취업에 유리한 전공으로 내가 옮겨 타겠다 라고 하면은요, 저는 이거는 반수 괜찮다고 봅니다. 자, 그런데 그런 게 아닌 반수에 대한 선택은요, 어떻게 보면은 또 시간을 일 년 까먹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처음부터 그럼 재수를 하지 굳이 왜 반수를 선택을 합니까? 자, 그래서 그러한 부분은 시간적인 부분에서 효율적이지 못하다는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반수 고민이 끝났는데 만약에 그냥 계속 갑니다. 그럼 보통 이제 그 다음에 오는 거는 이제 편입이죠.
아, 내가 편입을 할까? 고민 되게 많이 하거든요. 자, 편입도 상당히 어렵죠. 자, 여기에서 이제 편입을 하게 되면은 이제 당연히 뭐 편입 학원으로 가게 되는데, 여기서 아니야, 나는 스테이를 할 거야, 대학에 좀 더 있을 거야. 그러면 여기서 보통 공부를 본인이 많이 보게 되는 게 이제 복수 전공이죠. 네, 복수 전공과 그 다음에 이제 뭐 부전공 이런 부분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최근에는요, 뭐 연계 전공이나 융합 전공이라고 해가지고요, 학교에서 이 다전공 이 트랙을 만들어 놓은 경우도 있어요. 예. 그래서 어, 해, 요 부분을 좀 선택하는 부분에서 학생들이 좀 헷갈려하는 부분이 있는데, 자, 일단 내가 스테이 하겠다고 마음을 먹는 순간부터는 복수전공, 부전공이 눈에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또 질문을 하는 게, 단일 전공, 이제 뭐 부전공은 사실 여기 포함해도 뭐 그게 그건데, 여기에서 단일 전공 이제 고득점이 있죠. 고학점, 네, 고학점과 그냥 삼 점대, 삼 점대 이상의 일반적인 점수 학점을 가지고 있는 이제 다전공자 어느 게 더 유리합니까? 이런 질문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학생들이요. 근데 저는 여기서 어, 자, 취업이라는 걸 놓고 봤을 때 유리하냐 안 유리하는 기업을 따지면 돼요. 자, 일단 공기업 같은 경우는요, 어, 유리한 거 맞습니다. 네, 유리해요. 네, 근데 사기업은요, 사실 복수전공이든 뭐든요, 이 사기업은 뭐 많이 변했다, 시대적인 분위기가 바뀌었다, 뭐 요즘 어떤 말도 차별이네 이러면서 막 못 쓰게 하고, 엄청 사회가 변화하는 것처럼 보이고 사회에서 뭐만 하면은 뭐 다 차별이네 뭐네 하면서 엄청 공격들을 하는데, 저는 왜 이 우리나라에서 입학전공, 예, 이거를 중시하는 문화가 있어요. 근데 또 요게 요즘 청년층들은 이거를 되게 공정하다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뭐 저는, 아니, 제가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뭔가 점수로 서열화 돼 있는 거는 능력이다. 아, 또 이렇게 생각하는 또 꽤 계층이 있습니다. 뭐 저는 생각이 좀 다르긴 한데 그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그런 생각이 있다라는 거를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 자리에서. 자, 그래서 사기업 같은 경우는 복수전공, 부전공, 연합전, 연계전공, 융합전공이든 뭐든 간에 그냥 솔직히 딱 그래요. 입결 순의, 어, 입결순 대학, 예, 이 순위하고요. 그 다음에 그 안에서 이제 전공 무엇을 했느냐, 예, 그것도 입학 전공이죠. 네, 딱 요거만 따지고 보통은 취업에서 바라보기 때문에 일반적인 사기업에서 내가 취업을 하기 위해서 좀 더 유리한 조건으로 복전을 하겠다? 사실 크게 의미는 없어요. 그런데 공기업은 다릅니다. 자, 하나 예를 들어 드릴게요. 자, 공기업에서 예를 들어서 뭐, 뭐 한전, 뭐 아이고 아이고 한적이란다. 어, 자, 여기서 예를 들어서 한전 또는 뭐 한전 케이피에스 뭐 이런 회사들 있잖아요. 예. 자, 뭐 한전 케이디엔 막 이런 우리 전력 우리 뭐 자, 이런 회사들. 자, 여기에 잘 보면요, 이제 기술 직렬이 있거든요. 기술 직렬이 보면은요, 이제 채용 공고를 우리가 좀 보면 되는데, 채용 공고에 보통은 채용 공고에 보면은 대학의 전공을 뭐 기입하거나 하는 부분이 없습니다. 교육상에 어떠한 전공을 들었는지는 이제 쓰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기사 자격이죠. 예. 채용, 채용 전환형, 예, 인턴 채용을 포함한 정규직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이 자격이 있으면은 지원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전자공학을 내가 전공을 했는데 쌍기사를 하는 거죠. 예. 쌍기사를 해가지고요. 뭐 전자 관련된 자격도 있지만 내가 전기 관련된 자격증도 취득을 했어요. 자, 그러면은 교육받은 것 중에 전기랑 전자랑 뭐 완전히 다르다고 볼 수는 없거든요. 물론 꽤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다르지만 공대에서 기본적으로 듣는 이 수업이 비슷한 게 있어요. 자, 이거 플러스 기사 자격 가지고 어떻게 해요? 여기에 내가 전기를 전공하지 않았어도 자격이 되기 때문에 예, 지원이 가능해지죠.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공기업에 내가 지원을 하겠다, 공기업으로 나의 완전히 진로를 정했다라고 하는 분들은요, 복수 전공이나 부전공을 통해서 다른 연계 전공을 들으시면서 해당 부분의 기사 자격까지 취득을 하시는 전략을 짜셔가지고 들어간다 그러면요, 지원할 수 있는 기술 직렬이 확 넓어져요. 어. 그런데 만약에 그런 게 아니고 보통은 복수 전공할 때 제일 안 좋은 게 이런 거예요. 내가 수학을 전공을 했으니까 어, 통계를 전공하면은, 통계를 복수 전공을 하면은 좀 공부가 수월하니까, 예, 공부가 이제 수월하니까 점수 따기 좋겠지. 자, 요렇게 선택하는 게 가장 안 좋은 거예요. 물론 어, 편하죠. 하던 거랑 연결이 되니까. 그런데 보통은 우리가 이런 복수 전공이나 부전공을 가지고 대학 생활을 했던 것들을, 공부를 했던 거를 나한테 이득이 되게끔 활용하는 방법은 취업에 어떻게 활용할 수 있냐예요, 결론은. 예. 뭐 저같이 뭐 이렇게 그 시티즈 스카이라인 같은 게임 좋아해가지고 뭐 옛날에 건축공학부 이런 거 수업 듣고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러면은요, 네, 이거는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확인을 하셔가지고 생각을 해서 어, 다전공 트랙이나 융합전공 트랙이나 복수전공, 부전공 이런 것들을 선택하시는 걸 저는 좀 추천을 드리겠고요. 어, 장점이 많이 있어요. 특히 코로나 때문에 최근 이런 선배들이 얘기해 주거나 친구들과의 정보 교류가 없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는 우리 어, 학생들도 있고요. 또 지금 대학을 고르는 입장에서 어, 생각하는 분들, 제가 예전에 한 대학을 갔는데 신학과에 온 학생들이 있었어요. 어, 어, 원래 종교 때문에 이쪽에 왔나 봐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닌데요. 전과하려고 이과 들어왔는데요. 오, 이렇게 얘기하는 학생들 너무 많았거든요. 자, 그런데 과연 그게 성공적인 어, 입시의 결과였을까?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생각을 하셔가지고요. 지금 대학을 가시려는 분들은 전공을 면밀히 따져보세요. 정말. 예. 이런 거를 안 하시면 나중에 몇 년 있다 후회하고 진로를 다시 뒤로 어, 되돌릴 수가 없다는 거 다시 기억을 하시고요. 지금 일 학년, 이 학년, 저학년 대학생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드린 얘기 잘 생각하셔가지고요. 어차피 돈 더 내는 건 없어요. 자, 내가 대학에서 충분히 똑같은 시간을 보내는 만큼 뽑아낼 수 있는 건 뽑아라. 자, 이런 거를 조금 더 취업의 관점에서 진로를 고민하고 선택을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콘텐츠 여기까지고요. 또 관련된 부분 제가 계속해서 많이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뭐 이런 혹시 학교 관계자분들 강의 좀 이렇게 요청 주시면 언제든지 제가 해당 부분 강의를 가서 열심히 해드립니다. 연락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경력변화 전문가 신현종이었습니다.